대형마트 절도 사건에서 피해자가 합의 의사가 없을 때 대처 방법은 무엇인가요? 피해자가 합의를 거부하는 경우 범죄가 반의사불벌죄일지라도 검찰은 피해자의 의사에 따라 불기소나 공소 취하를 고려할 수 있으나 합의 없이 사건이 진행될 가능성이 크므로 변호사는 초기 단계에서 사건 기록과 증거를 체계적으로 확보하고 범행 경위, 피해 정도, 피고인의 반성 정도 등을 강조한 자료를 준비하여 재판 과정에서 양형 협상이나 선처 요청에 활용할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또한 피해자와 직접적 합의가 어렵다면 피해 회복을 위한 대체적 조치나 사회봉사, 형량 감경 자료 등을 검토하고 공판 과정에서 형사책임 경감을 위한 구체적 논리를 설계하는 것이 중요하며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 없이는 증거관리, 법정 전략, 선처 자료 제출 과정에서 실수가 발생할 수 있어 결과에 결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